우리 말씀 암송 구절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아멘. 이 누구의 고백이죠? 엘리사의 고백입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하 육 장, 칠 장 두 장을 같이 볼 건데요. 어, 하나님의 능력 속에 있는 자라는 제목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어, 암송 구절 한 번 더 띄워주세요. 우리 본문 다 같이 읽었죠, 그죠? 그때 이제 아람 군대가 이제 이스라엘을 공격해 왔어요. 공격한 이유가 뭐냐면 육 장에 어, 아람이 공, 아람 왕 벤하닷 많이 들어봤죠, 그죠? 아합, 아합에게 이제 죽을 뻔했는데 아합이 살려줬어. 어, 그래줬더니 시간이 지나서 도리어 이제 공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이 사단은요, 뭐 말하냐면 절대 타협할 수 없는 존재예요. 사단이라는 존재는. 사람은 서로 타협도 하고 협상도 하고 원수 맺은 사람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친구가 될 수 있죠, 사람은. 어. 근데 사단은 절대 회복 불가능한 관계라. 우리하고 사람하고는. 왜? 절대 원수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성경에서 이렇게 자꾸 배신을 하고 하는 이유는 아, 사단의 정체성을 한 번 더 확인시켜 주는 겁니다. 이때 이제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잘 알아. 기도를 하면 아, 이 아람 군대가 어떻게 공격해 올 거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죠. 그래서 그때마다 몰래 보내려 할 때마다 이 엘리사가 왕, 이스라엘 왕한테 이야기해요. 저쪽에 아람 군대가 쳐들어올 테니까 미리 방비를 하세요. 다 기다리고 있다가 이겨. 이게 한두 번이 아니고 계속 지속되니까 어? 어, 아람 왕이 뭐라냐면 우리 안에 분명히 간첩이 있다. 그때 하는 말이 아니다. 엘리사라는 하나님의 사람이 모든 걸 알고 있다. 그래서 많은 군대를 거느리고 엘리사를 치러 오죠. 그때 엘리사의 사환이 탁 보니까 아람 군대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거든. 그 놀래가지고 하는 말이야. 이, 이 우리 다 죽겠는데요 하니까 엘리사가 십육 절에 하는 말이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이 말입니다. 이해가죠, 그죠? 근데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어, 엘리사는 봤는데 사환은 못 봐. 오늘 우리 하나님의 능력 속에 있는 자는 어떤 사람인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어, 먼저 <clears throat> 도끼 사건 그러니까 좀 무섭다, 그죠? 우리 옛날 이야기 많이 들어봤죠? 나무, 나무꾼이 나무를 하다가 어디야? 연못에 탁 빠뜨려. 그러니까 막 울고 있으니까 산신령이 나와가지고, 산신령 누군지 알아요? 어, 그런 사람이 있어, 이상한 사람이. <laughs> 옛날 이야기예요. <laughs> 우리 친구들 모르는구나. 금도끼를 탁 가져오면서 이 도끼가 네 도끼냐 물어봐. 그, 그 나무꾼이 좀 착해. 아, 아닌데요. 탁 사라지가 또 나오더니 은도끼를 가져와. 이 은도끼가 네 도끼냐? 아닌데요. 야, 니 되게 착하구나 이러면서 금도끼, 은도끼, 원래 네 도끼 다 줘. 처음 들어보죠. 예, 장로님 어릴 때 있었던 이야기야. 그 마음을 곱게 먹어라 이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그 소식을 듣고 가서는 탁 던져. 자기도 이제 어떻게 해 먹어 보려고. 물어봐. 이 금도끼가 네 도끼냐? 예. 그러니까 벌 받아. <laughs> 좀 우스운 이야기인데 어, 바르게 살아라 라는 교훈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근데 이 도끼는 그 비슷한 이야기가 있는 거야. 이제 엘리사의 제자들, 어, 선지자의 후보생들이죠. 이제 엘리사와 함께 이제 말씀 운동, 기도 운동 집중하고 있는 가운데 이제 사람들이 너무 모이니까 살 곳이 부족한 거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살 집을 좀 넓혔으면 좋겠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제 나무를 해서 집을 지어야 되잖아. 그래서 이제 제자들이 그렇게 하길 원한다 하니까 엘리사가 그렇게 하라 그래. 근데 그때 엘리사가 제자들이 뭐라냐면, 선생님도 우리랑 같이 가요. 그래. 그래, 가자. 그러니까 열심히 나무를 하고 있는 가운데 한 사람이 도끼를 물에 빠뜨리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이 뭐라냐면, 아, 선생님, 주인, 주인님, 내가 이 빌려온 건데 어떡해요? 빌려온 도끼, 그만큼 가진 게 없는 사람들이야. 가난해. 도끼도 없어. 그때 물에 빠진 그 도끼가 어떻게 될까요? 어, 나무는 뜨지만 새는 무거워서 가라앉죠. 그죠? 절대 뜰 수가 없어. 새를 물 위로 띄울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새만 없지. 이제 큰일 난 거야. 이제 못 찾으니까 빌려온 건데. 그때 엘리사가 나무 막대를 탁 던지면서 던졌더니 어, 새 도끼가 물에 떠올라. 그래서 탁 가져왔다는 내용이 오늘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나와요. 좀 소설 같고 우화 같고 동화 같은 이야기인데 사실이다. 성경은. 앞에 이야기했던 금도끼, 은도끼는 사람이 지어낸 이야기지. 아마 엘리사 이야기를 듣고 보고 누가 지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 봐야 될 게 뭐냐면, 먼저 어, 생도들이 나무를 하러 이제 집을 지으러 갈 때 했던 말이야. 선생님, 주인님, 우리와 함께 합시다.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생도들은 알았어요. 선지자의 아, 엘리사가 행했던 능력, 일들을 함께 하길 원했던 거예요. 자기들은 나무꾼이 아니잖아요. 그죠? 본업이. 일을 하다 보면은 무슨 일이 날지 몰라. 실제로 일이 일어났죠. 도끼가 물에 빠졌지. 그래서 이들은 엘리사와 함께 하는 거를 바랬어요. 왜? 지도자잖아요. 그죠? 우리가 함께 하면은 든든해. 우리가 문제 앞에 있을 때 해결해 줄 능력이 있어. 누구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 여러분들 집 짓는 일, 작은 일, 큰 일 항상 매 순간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 마음이 우리 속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능력 속에 있는 자다. 내가 모든 것 할 수 있는데 하나님 왜 필요할까요? 필요 없죠. 그죠? 그냥 나무 너무 잘 패고 너무 집 잘 지어. 엘리사 필요 없어요. 우리 마음에 그 마음이 있을 수 있지만 모든 일 속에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이 기도가 끊이지 않길 바랍니다. 실제로 또 일이 터졌어요. 그죠? 나무를 하다가 도끼를 물에 빠뜨렸어. 그때 누구의, 누구의 도움으로? 엘리사의 도움으로 어, 그 도끼를 구해냅니다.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우리가 누구 이름으로? 어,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크고 작은 일도 다 응답하세요. 도끼 하나 물에 빠진 거 그거 뭐 중요하다고 엘리사한테 이야기하고 구하냐? 상대적인 거거든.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사람에게는 엄청 중요한 일이야. 그러나 많이 가진 사람은 아무 쓸데없는 일이야. 근데 하나님은 아세요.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크든 작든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엘리사가 막대를 던지자 도끼가 둥둥 떠올랐다라는 것은 다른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 근데 우리는 착각해요. 특히 어른들. 에이, 뭐 이런 것까지 내가 기도해야 되나. 근데 우리 정 목사님 한 번씩 간증하시죠. 그죠? 어떻게 보면은 참 유치하다. 뭐 저런 것까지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절대 안 그래요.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사람은 크든 작든 기도로 모든 걸 응답을 누립니다. 이유가 있어요. 기도하고 응답받는 것, 뭐가 되어지는 거는 하나님이 하신다고 내가 알아요. 근데 기도 안 하고 어? 이게 되어졌네? 교만하기 쉬워요. 내가 한 거거든.
그 순간 누가 틈탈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이 마음의 틈을 타서 하나님을 떠나게끔, 하나님과 멀어지게끔 끊임없이 하나님의 능력 속에서 우리를 끄집어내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모든 삶 하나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그랬어, 하나님. 지난주 우리 제목이 뭐였죠? 아는 친구 손 한번 더, 손만 들어볼까? 지난주 제목. 어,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뭐 이건 등기가 만개가 <laughs> 다섯 명 반. 자, 손 든 친구만 큰 소리로 다 같이 시작. 음, 복음의 확신. 복음의 확신이 있다라는 거는 어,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일과 또 죽으신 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일, 지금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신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실 일들, 이 모든 것에 대한 것을 확실히 믿는 거죠. 그죠? 근데 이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의 능력 속에 있는 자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길 수가 있죠. 자, 그러면서 예수님도요, 우리의 삶의 작은 문제 하나하나까지 다 도와주길 원하세요. 이건 네가 해라, 네 알아서 해라, 그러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작은 일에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요, 어, 전쟁이 또 일어나요. 갑자기 또 다른 이야기야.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방법. 갑자기요, 또 아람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좀 전에 이야기했죠, 그죠? 엘리사를 잡으려고 이스라엘에 공격해 와요. 근데 이 많은 적군을 보니까 사환이 이제 아, 우리 끝났구나 막 두려워하고 있을 때 뭐라 그러죠? 두려워하고 있을 때 뭘, 뭘 보고? 눈에 보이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고 있을 때 어, 엘리사가 이제 이야기하죠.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는 눈을 열어서 보게 합니다. 그죠? 이렇게 봤더니 어떻게 됐어? 본문에 쿠폰 한 장. 어? 눈을 뜨게 했더니 뭘 본 거야? 사환이. 어. 이야기해 보세요. <laughs> 응?
<laughs> 맞아요. 불말과 불병거가 아람 군대를 팍 둘러싸고 있는 걸 보는 거예요. 아니 그냥 천사, 힘센 천사 한 사람만, 천군 천사 장군 한 명만 있어도 이야, 하나님의 천사, 그래 한 명만 해도 안 되겠나 싶을 건데 하나님의 군대가 아람 군대를 뺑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싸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죠? 사화는요, 눈에 보이는 어, 인간적인 그런 영, 사실, 눈에 보이는 전쟁만 봤지만 엘리사는 영적인 전쟁을 탁 보여줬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 그들의 눈이 멀어져 버려. 아람 군대가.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탁 어, 불말 불병거 어, 하나님의 군대들이 탁 막 죽이면 좋겠지만, 그죠? 안 죽여. 엘리사가 찾아가서 그들의 눈이 멀어 있을 때 데리고 갑니다. 어디로 데려가죠? 사마리아 성으로 데려가요. 참 어리석죠, 그죠? 힘이 없어, 사실은. 이 아람 군대가, 사람들이. 데리고 와서 사마리아의 성에 들어가서 뭐라냐면 따라오라 그러니까 다 따라와요. 눈을 탁 뜨게 하니까 이거 어디야? 억? 적진이야. 큰일 났죠, 그죠? 도리어 이 사람들이 두려워 이제 다 죽, 죽었겠구나 할 때 이스라엘 왕이 엘리사한테 물어, 와, 빨리 다 죽여볼까요? 이랬더니 엘리사가 놔두래. 그러면서 떡과 음식을 주고 돌려보내자 그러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럴까요? 결국은 이 아람 군대가 다 돌아가요. 무사히. 그 뒤로는 한동안 침략하지 않는다. 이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원수까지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그죠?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방법. 우리의 싸움은 눈에 보이는 싸움이 아닌 영적인 전쟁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눈에 보이지 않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군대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자녀들과 함께하고 또 끊임없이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조건들을 만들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이 영적인 전쟁, 영적인 사실을 보아, 봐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엘, 엘리사가 이들을 살려보낸 이유는 뭐냐면 이들도 살아야 돼요. 그들의 원수가 누구다? 사탄이다. 우리의 원수 사탄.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저 사단과의 싸움이라는 그 비밀을 또 말씀을 통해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참 재밌어요. 오늘 성경의 이야기가 연속되지 않고 스토리가 세 가지로 탁 나눠져요. 이제 칠 장으로 넘어갑니다. 이제 아, 분명히 싸우지 않고 승리했으면 그 뒤에 어떻게 돼? 좀 평안을 누리고, 그죠? 안식하면 좋은데 또 갑자기 다른 이야기를 이야기해요. 이제 또 한참 지났는데 아람 군대가 또 쳐들어와요. 아, 정신 못 차리죠, 그죠? 사단은요, 타협, 어, 강하게 나오고 우리가 대적을 하면 깨갱하지만 우리가 정신을 놓고 그 대적 원수를 영적인 사실을 놓치는 순간 또 들어옵니다. 근데 시간이 좀 지났어요. 그래서 또 아람 군대가 또 이 사마리아 성을 포위를 합니다. 근데 참 안타까운 거는 포위만 하고 탁 있는데 기근이 들었어. 이제 먹을 게 없어. 다 굶주려. 어느 정도 굶주리냐? 어, 두 여자가요, 먹을 게 없으니까 오늘은 너가 아들 잡아먹고 내일은 너네 아들 잡아먹자, 이런 제안을 했는데 실제로 아들 한 사람 잡아먹었어. 그 다음날 다른 아들을 이제 잡아먹자 하니까 어, <laughs> 잡아먹자 하니까 어, 그걸 먹고 싶겠어 이제, 그지? 그 다음날 되니까 이, 어, 먼저, 어, 아들을 아직 안 먹은 살아있는 아들 엄마가 니네 안 할란다. 그러니까 먼저 잡아먹은 엄마가 억울하겠지. 그래서 왕 앞에 가서 막 울부짖으며 하소연을 하는 거야. 그 이야기를 들은 왕이 기가 막히죠, 그죠? 어찌 이런 일이 이러면서 이제 옷을 찢고 원망을 하기 시작해요. 엘리사가 엘리사 때문에 그렇다면서 막 이제 원망을 할 때 엘리사가 뭐라냐면, 오늘 지금 사마리아 성 안에 물가가 너무 비싸. 뭐 표현하니까 뭐 얼마에 얼마다. 하여튼 엄청 비싸진 거야, 그죠? 돈의 가치가 없고. 근데 내일 조금 내일쯤 되면 이제 얼마짜리 엄청 싸질 거다. 걱정하지 마라 이러니까 안 믿는 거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사마리아 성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이제 다 죽었겠구나 하고 생각할 때 나병 환자들이 아유 여기서 죽으나 저기서 죽으나 일단은 굶어 죽으나 아람 군대 가서 저 맞아 죽으나 똑같은 거 아니가, 우리 저 먹을 거 있나 가보자. 아람 군대 진영으로 갔더니 에? 군인이 아무도 없네.
그냥 없는 게 아니라 자기 짐 다 놔두고 다 도망가 버렸네. 이게 어찌 된 일이야. 그래서 그, 그 사람들이 자기들 먹을 거 챙기고 막 금, 은 다 막사에 있는 거 있죠. 챙겨서 숨겨놓고 또 와가지고 또 숨기려니까 이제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이러다가 우리 혼나겠다. 그래서 가서 이야기해요. 사마리아 성에 가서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까 아무도 안 믿는 거야. 그때 한 사람이 그럴 리가 없다. 예, 엘리사가 했던 말, 내일 되면 조금 있으면 하나님께서 다 정상적으로 돌려놓을 거다. 걱정하지 마라 했더니 아무도 안 믿었잖아요. 그죠? 특히 한 사람 장관이 또 안 믿어. 근데 그 사람이 안 믿으니까 엘리사가 네가 그렇게 될 것을 볼 거지만 너는 그 응답을 못 누릴 거다라고 말을 해요. 이런 이야기가 칠 장까지 있습니다. 자, 오늘 참 어렵다, 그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는데 이스라엘 왕은요, 불신앙에 탁 빠져 있었습니다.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어, 엘리사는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어요. 내일이면 성문에서 밀가루가 한 세겔에 팔릴 것이다. 어, 이렇게 이야기했어. 근데 아무도 믿지 않았죠. 근데 하나님의 방법이 참 대단하세요. 그죠? 어떻게 그 많은 아람 군대가 왔는데 뭐라냐면 성경에는 어 갑자기 자기들은, 자기들한테만 들리는 거야. 수많은 군인들이 공격해 오는 것처럼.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착각에 빠지는 거지. 야, 저 이스라엘 군대가 애굽 군인과 다른 나라 군인대들을 돈으로 사가지고 지금 우리 공격해 오나 보다. 그러니까 무서워가지고 모든 건 내버려두고 그냥 다 도망가 버린 거예요. 그죠? 싸우지 않고 또 승리했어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고 말씀 성취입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이 말씀을 믿지 않은 장군, 장군은 응답을 누리지 못했어요. 어, 믿음으로 참여한 자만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 정말 가, 어, 보잘것없었던 누구죠? 나병 환자들. 그 사람들도 다 그렇게 누렸어요. 오늘 결론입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능력 속에 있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능력 속에 있는 자는 하나님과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함께하는 자입니다. 그 비밀 누리시고 또 큰 어려움, 문제, 두려움 앞에서 어, 예수가 그리스도다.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비밀을 누리는 거다. 그 사실을 믿으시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 그 말씀을 믿고 기도하고 기다리는 것, 그게 하나님의 능력 속에 있는 자, 그 비밀을 누리는 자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는 모든 문제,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하나님과 함께 하시길 바라고 모든 문제 앞에 하나님의 능력 믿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믿고 기도의 끈을 놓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 속에 있는 렘넌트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작은 일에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앞세우는 자 되게 하옵소서. 내 앞에 두려운 큰 문제 앞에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게 하시고 겉으로만 또 우리 예수님을 찾고 겉으로만 믿는 자가 아니라 끝까지 말씀 성취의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날마다 매 순간 하나님의 능력 속에 있게 하옵소서. 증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